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1년 6개월 동안을 머물며 복음을 전하여 세워진 교회입니다. 사도 바울이 고린도를 떠난 후 미혹하는 자들이 일어나 교회를 흔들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이 무슨 사도냐? 사도성을 가지고 흔들기 시작하여 바울의 가르침에 대하여 의구심을 갖게 만들었습니다. 교회를 세우기는 정말 어렵지만 교회를 흔들기는 또한 정말 쉽습니다. 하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는 수많은 성도들의 눈물과 헌신과 시간들이 필요합니다. 한 50명 정도 모이는 교회에 대하여 그 교회 얼마 모이지도 않는다고 대수롭지 않게 후배 목사님이 이야기하는 것을 듣고 제가 한마디 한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교회를 세우고 그 50명의 성도들이 모여 수십 년 지내기까지 그 교회 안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눈물과 땀과 헌신이 들어있는지 아느냐고. 교회는 절대로 쉽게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세워진 교회들이 흔들리고 넘어지는 것은 너무나 쉽습니다. 세우는 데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땀과 수고와 희생과 시간들이 필요했는데 넘어뜨리는 데에는 부정적인 말 몇 마디면 충분합니다. 행복하고 감사하고 새 힘을 얻어 세상에 나가 복음을 전해야 할 공동체가 주일날 모여 서로 남을 험담하고 불평하고 부정적인 이야기를 하는 공동체로 너무나 쉽게 변질되어 버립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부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아주 극히 경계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도림교회는 대형교회이기 때문에 코로나 이전에는 한 주일에 수십 명씩 등록하곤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매주일 등록하는 것을 보며 우리는 한 영혼에 대하여 아주 쉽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코로나 시국인데도 지난 주일에 보면 10여 명의 새가족이 등록을 했습니다. 웬만한 교회에 10여 명이 등록하려면 1년 동안 전도해야 할 수 있는 일인데 우리 교회에는 한 주에도 이렇게 많은 새가족을 하나님께서 보내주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어떻게 생각해야 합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복음을 전하고 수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큰 책임을 바로 우리에게 맡겨주셨음을 우리는 깨닫고 감사하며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 교회 카페를 만들고 행복을 파는 가게를 만들고 스포츠 센터를 만듭니까? 왜 교회 학교 안에 풋살장을 만들고 실내 체육관을 만듭니까? 최고의 문화생활을 하겠다는 것이 아니고 우리 자녀들을 엘리트 교육을 시키겠다는 것도 아닙니다. 단 한 명의 아이들이라도 더 구원하겠다는 마음에서 하는 것임을 우리는 잊지 않아야 되는 것입니다. 세상에 아무리 잘 지은 교회라도, 세상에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교회라 할지라도 이 영혼 구원에 대한 열정이 사라지면 껍질만 남는 교회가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를 도림교회로 불러주시고 사명을 주셨음을 깨닫고 감사하며 사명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린도 교회가 참 뜨거웠는데 어느 날 거짓 교사들이 들어왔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어떻게 사도냐 하고 문제를 제기하기 시작했습니다. 사도라 함은 조건이 있는데 예수님을 직접 만나야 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야 하고 예수님의 파송을 받아야만이 사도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바울은 사실은 예수님을 직접 한번 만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사도냐? 부정적인 말을 퍼뜨렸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사도 바울은 한 번도 예수님을 직접 만난 적은 없습니다. 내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라 하는 명령을 베드로나 다른 제자들처럼 그렇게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런 질문을 받은 적이 있기 때문에 내가 왜 예수님을 본 적이 없느냐?
나는 다메섹에서 예수님의 음성을 확실히 들었고 나는 예수님을 보았다. 그리고 예수님으로부터 복음을 전하라는 그 명령을 나는 분명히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또 거짓 교사들은 바울이 약하다고 비난합니다. 다른 사람들의 질병은 곧잘 고치는지 몰라도 정작 자신의 질병은 해결도 하지 못하고 늘 병에 시달리며 살아가고, 거기다가 글은 잘 쓰는지 모르지만 언변도 약하고 가는 곳마다 온갖 고생은 다 하고 다닌다. 그것을 보면 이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울도 이러한 비난을 받으며 극심한 스트레스를 받아서 하나님께 내 질병 고쳐달라고 세 번씩이나 결사적인 기도를 드렸습니다. 기도를 드리고 나서 결론은 내가 약한 것 맞다. 그러나 내가 약할 때 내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더욱 강하다고, 내가 약할 때 강함이라고 자신 있게 고백을 했습니다. 오늘 말씀 바로 앞에 3절에서도 이와 관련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내가 병도 많고 고난을 많이 당하는 것을 비난하면서 내 안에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증거를 대라고 요구하는데 내 안에 하나님은 강하신 분이다. 답변을 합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말씀을 받은 후에 이들은 정말 착하고 뜨거웠는데 부정적인 사람들로 인해 변질되는 것을 보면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향하여 책망의 서신을 보냅니다. 이것이 바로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리고 돌아온 이야기를 듣고 다시 써보낸 편지가 고린도 후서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서를 책망의 서신이라고 부르고 고린도 후서를 눈물의 서신이라고 부릅니다. 사도 바울은 교회를 해하려고 하는 자들과 이단들에 대해서는 아주 차갑고 냉정한 사람이었지만 성도들에 대하여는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감동이 많은 사람입니다. 그래서 복음을 전하다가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온갖 고생을 하면서도 예수님만 생각하면 감격해했고 눈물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고린도 후서도 그 사랑하는 성도들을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로 쓴 편지입니다. 그 중에 오늘 말씀은 고린도 후서의 맨 마지막 장 13장 결론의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마지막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이제 고린도 교회를 방문하게 될 것이다. 그때 교회를 흔들어 죄 지은 자들 내가 가만두지 않겠다. 용서하지 않겠다. 이야기합니다. 이 말은 벌하러 가겠다는 말이 아니라 너희들 죄에서 돌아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말씀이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너희 안에 믿음이 있는가? 여러분, 믿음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안에 믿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교회 나오면서도 내가 믿음 생활하는 것에 대하여 의문을 갖습니다. 내가 믿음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믿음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의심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문제의 시작은 믿음을 내가 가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내가 윤리적인 사람인가 판단할 때 어떤 기준을 정해놓고 내가 판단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몇 점 정도, 이 정도 되니 나는 윤리적인 사람이라고 자기 자신을 생각합니다. 믿음은 그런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다짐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오직 말씀에서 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말씀이 믿어질 때 그 믿음이 내 속에 자리 잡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교만한 자를 미워하신다고 하셨습니까? 교만한 자는 성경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무엇인가 해보려고 하는 데서부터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그 안에 자리 잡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내가 믿는 것이 아니라 말씀이 믿어질 때 내 속에 믿음이 자리 잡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말씀을 믿으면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을 인도하신다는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내가 예수 믿은 것 감사하게 되고 은혜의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이 땅에 살지만 이 생이 끝나면 하나님 계신 나라로 이사 간다는 그 말씀을 믿을 때 우리는 이 땅에서 성결하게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노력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찬송가에도 믿으면 된다는 가사가 많습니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할렐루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슬픈 마음 있는 사람 예수 이름 믿으면 영원토록 변함없는 기쁜 마음 얻으리. 주 믿지 않는 자 불쌍히 여겨 참 회개할 때를 기다리네. 열심을 다하여 인도해 보세. 예수를 믿으면 다 살겠네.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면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인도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를 영생으로 이끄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우리의 삶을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고 사도 바울은 말씀하십니다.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는 말이 무엇입니까? 너희의 삶을 한번 자세히 돌이켜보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시험 보는 거 싫어하시죠? 시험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러나 좋든 싫든 시험을 치르면 그 실력이 분명히 다 드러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택하는지 세상을 택하는지 제가 한번 시험 문제 내볼까요? 첫째, 여러분은 쉬는 시간에 인터넷이나 텔레비전 보는 시간이 많습니까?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듣는 시간이 많습니까? 어느 쪽입니까? 전철을 타든 쉬는 시간이든 휴대폰을 통해 지난 주간 주신 주님의 말씀을 언제나 손쉽게 들을 수 있는, 우리는 정말 놀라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말씀과 가장 가까울 수 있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영적 습관이 그렇게 잘 되어 있지 않잖아요. 유튜브에 정명철 이렇게 치기만 하면 알아서 다 찾아서 설교 말씀이 나오는데 너무 쉬운데도 우리는 그렇게 잘 못하잖아요. 둘째, 여러분은 교회를 섬기는 시간이 많습니까? 아니면 자신의 개인 취미 생활하는 시간이 많습니까? 세 번째 문제, 무슨 일을 할 때마다 기도로 시작합니까? 아니면 아무 생각 없이 사실은 내 생각을 따라서 시작을 합니까? 네 번째, 여러분의 신앙생활은 진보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변화가 없든지 퇴보하고 있습니까? 다섯 번째, 여러분은 정직한 십일조를 드리고 감사할 때 감사의 예물을 생각합니까? 아니면 잊어버리고 삽니까? 여섯째, 여러분의 언어 생활에서 축복과 긍정적인 말들이 많습니까? 아니면 불평과 부정적인 언어가 많습니까? 일곱째, 여러분은 주일 성수하는 것을 잘 지킵니까? 거룩히 지킵니까? 아니면 예배만 드리고 잊어버리고 삽니까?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지키라 하셨잖아요. 여덟째, 여러분은 언제나 주님 만날 준비를 하면서 살아갔습니까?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사십니까? 아니면 아침에 일어나면 출근 걱정하고 사업 걱정하고 정신없이 뛰어다니며 사십니까? 예수님께서 열 처녀의 비유 이야기를 해주셨잖아요. 깨어 준비하지 못하면 예수님이 도적같이 오실 때 큰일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점수가 어떻습니까?
아홉 번째 문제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사랑하십니까? 세상을 더 사랑하십니까? 사실 우리는 잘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을 우리가 사랑하기만 하면 우리 주님은 다 용서해 주시고 우리를 채워주십니다. 베드로에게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을 배신하고 부끄러워하는 쥐구멍이라도 있으면 숨고 싶을 그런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자꾸 사랑을 물으시고 사랑하면 된다. 그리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열 문제를 다 내면 좋겠지만 여기까지만 하지요. 몇 점 맞으셨습니까? 시험 준비 잘 하고 사셔야 됩니다. 너희 자신을 시험하라고 하셨는데 내가 믿음의 길을 정신없이 가지 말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너희 믿음을 시험해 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나서 너 자신을 확증하라고 하십니다. 확증이라고 하는 단어는 도키마제테라고 하는 헬라어인데, 이것은 금을 재련할 때 불순물을 제거하고 금을 얻는 것을 의미하는 단어로 시험하여 보고, 즉 자세히 확인하고 또 확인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은 왜 이러한 표현을 썼는가 하면 고린도 교회가 문제가 많이 있었기 때문에 너희가 지금 신앙생활을 잘하고 있는지 너희 자신을 시험하여 보고 나는 24K다, 나는 18K다 이렇게 확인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의 신앙생활을 시험하고 확인한 후에 불순물이 있으면 그것을 제거하셔야 합니다. 회개하고 돌아서야 합니다. 어떤 이단에서는 한 번만 회개하면 그 다음에는 회개할 것이 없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믿음과 구원의 확신이 대단한 것처럼 우리 크리스찬들을 시험하고 흔듭니다. 여러분, 이것이 거짓 교사의 가르침입니다. 속으면 안 됩니다. 우리는 날마다 회개해야 하는 죄성을 가진 존재입니다. 회개라고 하는 말은 돌이킨다는 원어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를 시험하여 보고 내 신앙생활에 불순물이 끼었으면 빨리 돌이켜 말씀으로 돌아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한국 교회는 거짓 구원관에 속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나는 예수를 믿는다고, 내가 믿습니다만 하면 구원을 얻는다고 자기 최면을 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은 열매로 안다고 하셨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에게는 구원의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성령 받은 사람에게는 성령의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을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확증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속에 말씀의 능력을 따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풍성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이, 예수님의 그 능력이 여러분 안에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원수 마귀가 물러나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무서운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주하고 계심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오늘 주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 힘들어도 낙심할 일이 있어도 주님 앞에 엎드리는 것은 여러분 안에 주님과 신비로운 연합이 이루어졌기 때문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여러분을 인도하고 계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이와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고백을 했습니다. 내 안에 사는 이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향하여 담대히 걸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약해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는 강하십니다. 이것을 인정하시면 됩니다. 그 예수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우리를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의 인생길을 지켜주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주일은 교회력으로 종교개혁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돌이켜보고 시험하여 보고 고칠 것은 고치고 버릴 것은 버리고 주님과 함께 새롭게 출발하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